자꾸 앉아. 애기가 누워 있어야지요. 왜 자꾸 앉으려고 해요? 목도 못 거누면서. 어? 누워 있으시라고요. 왜 앉아서 계세요? 누워 있으세요. 어? 누워 있으세요. 맞박은 빨개가지고. 어? 누워 계시라고요. 앉아있는 게 좋아요? 얼마만큼 좋아요? 그만큼 좋아요? 그래요? 누워있긴 싫어요? 불편해요? 앉아있는 게 좋아요? 앉아있는 게 좋아요? 진짜? <gasps> 앉아있는 게 편해요? 어? 앉아있는 게 편해요? 누워도 있고 그래야죠. 누워있는 건 싫어요? 어? 누워있는 건 불편해요? 여간 불편해요? 그런 불편한 점이 있어요? 앉아있는 게 좋아요? 앉아있는 거 왜 좋아요? 편해요?